살아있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죽은 하나님을 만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이 있으면서 이, 이 말씀 오늘 아침에 말씀을 이 말씀을 제가 받았어요. 아침에. 어, 목은 어떻게 할까? 그런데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마당에 큰 웅덩이가 있어요. 그 웅덩이 속에 사람이 거기서 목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웅덩이에 새파란 이끼가 가득히가 있는데 거기에서 사람이 목욕하면 돼요, 안 돼요? 거기에 목욕하는데 제가 이렇게 할 수는 없다. 그러면서 물을 샘물을 퍼가지고 자꾸 퍼주는 거예요. 그 이끼는 자꾸 떠내고 이끼는 바가지를 떼내고 샘물을 줬지만은 나중에 물이 하나도 없, 없고 거기에 샘물이 들어가 사람이 그곳에서 샘물에서 목욕을 하는 꿈을 꿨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때 그저 이 물에라 하는 건 무엇입니까? 성령과 말씀이잖아. 이때 그저 저가 이끼가 깨는 썩은 물에서 사람들을 목욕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해결을 했어요. 저만 그런가요? 저만 그런가요? 살리지 못할 물, 살리지 못할 물에 있는 거예요. 세상 거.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사도개인이 뭐라 그랬어요? 사도개인이 부활이 없다 하는 거고 죽고 남아 아내가 아내가 있는데 형, 형제가 일곱 있는데 그 형제들 다 죽었다. 성상숙 누가 받을까? 이 육신의 생각이잖아. 우리가 육신의 것을 가지고 얼마나 기도를 해주면서 얼마나 그것을 위해서 살았는지. 저한테 기도받으러 오는 권사님들, 아, 남편이 지금 사업이 안 돼요. 막 이카면서 난리 그러면 그걸 기도해줘요. 또 사업이 또 잘 되면 할렐루야하고 또 안 되면 또 난리를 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오는 사람들이 육신의 거, 이 땅의 거, 이 땅의 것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 가슴 아파요. 아, 내가 계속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해가 산자의 하나님을 줘야 되는데 산자의 하나님 아니고 누군 자야? 죽은 자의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요. 산자의 하나님이요. 그러니 죽은 물을 먹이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이끼가 또 그 물을 목욕을 시키고 거기서 먹였을 때네 하나님 책망을 하잖아요. 오늘 우리 장로님이 여기 와서 말씀을 해요. 내가 찔림을 받았어요. 그래요. 살려야 돼요. 아파트 오십 평이 뭐고 천 평이 뭐예요? 내 자는 침대는 한 평도 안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내가 먹는 게 살이 백 그만 뭐가 천가만 뭐예요? 내가 먹는 밥은 하루에 한, 한 공기밖에 안 된다고요. 아멘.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의 말씀을 믿어 그를 살려야 되는데 내가 잘못된 거 지금 나를 고발하는 거예요. 누구를 고발하는? 나를 고발하는 거예요. 내가 육신으로 부흥회를 하면서 사람을 보면 안 두고 안 오면 어때요? 안 와도 부흥회를 해야 되고 와도 부흥회를 해야 되고 사람을 꼬드는데 말씀을 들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왜? 교회 수 채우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주의 말씀을 전하라. 살아있는 말씀. 죽은 말씀 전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걸 오늘 아침에 깨달았어요. 참 늦게 깨달았어요. 칠십이 넘어가 이거 깨달았을 게 어떡하나. 아멘. 아주 그 십 년 더 산다 해도 깨달았을 게 감사해요. 아멘.
백 년 걸려, 백 년.
예?
여기, 여기까지 오는데 백 년 걸리네.
<laughs> 칠십 년 넘친 사람이 이제 깨달았을 게는 그 꿈을 안 줬으면 아주 그저 썩은 데서 목욕하도록 만들 거 아니에요. 그래, 우리 썩은 물에서 목욕시키지 말고 정말 생수 영혼을 믿고 생명의 말씀이니까 그런 영혼을 살리고 합시다. 아멘. 이건 하나도 안 맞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죽은 자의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는 살아서 역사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 성령으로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군사들 주의 지도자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